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피드웨권입니다. 일 년 반 동안의 의경생활을 마쳤더라도 이박 삼일의 예비군 훈련이 남아있습니다. 물론 대학생이시라면 당일치기로 학생 예비군 훈련을 받지만 만약에 휴학 또는 졸업을 하셨거나 대학 진학을 안 하신 전우분들이라면 일반적인 이박 삼일 훈련을 받게 되십니다. 우선 여러분이 신검을 받으셨을 때 등록하신 이메일로 예비군 훈련 통지서가 옵니다. 만약 등록하신 이메일 주소가 기억이 안 나시거나 또는 좀 더 자세히 예정일을 알고 싶으시면 예비군 훈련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조회하시면 됩니다. 의경 예비군 훈련 기간과 준비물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보통 통지서에 적힌 내용을 참고하시거나 수련회나 또는 수학여행 준비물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먼저 의경 예비군 훈련 준비물 및 준비사항입니다. 신분증, 훈련 통지서, 계좌번호 외우기, 신분증으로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은 필수입니다. 훈련 통지서는 통보 안 되었지만 사실상 큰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가져가도 큰 문제는 없겠죠. 계좌번호는 훈련 보상금이 입금될 곳이므로 적어두거나 외우신 뒤에 신상 기록에 함께 적으시면 됩니다. 전투복, 전투모, 전투화, 요대, 고무링. 그냥 논산훈련소 수료할 때의 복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대로 안 갖추면 복장불량으로 퇴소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칫솔, 치약, 수건 등 세면도구, 비닐봉지, 간편한 옷, 필기도구, 읽을거리, 티슈, 물티슈, 보조 배터리 또는 충전기, 이어폰, 카드 및 현금. 취침할 때를 위해 반팔 반바지는 꼭 지참해야 합니다. 수건과 옷은 최소한 세 벌씩은 준비해서 가시고 담고 시 비닐봉지나 위생봉지도 준비해야 합니다. 쉬는 시간을 보내기 위한 노트나 책 또는 핸드폰 이용을 위해 모바일 액세서리도 필수입니다. 아울러 훈련장의 피엑스나 자판기 이용하기 위하여 현금 또는 카드 역시 필수입니다. 이외에도 안경 닦기, 선크림, 손목시계, 귀마개 등은 필수품은 아니지만 권장되어 있는 편입니다. 특히 손목시계는 핸드폰을 못 쓸 때 시간을 볼 수 있고 귀마개는 따로 지급을 해주니 필수는 아니지만 밤에 코를 심하게 고는 분이 있다면 아주 중요하겠죠. 다음으로 예비군 훈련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복장 준수 및 신분증 필히 지참. 두 번째, 입영시간 준수 및 훈련장의 지침 엄수. 너무 간단하지만 실수를 어기시면 절대로 안됩니다. 특히 핸드폰은 지정된 시간과 장소 외에 몰래 보관해서 쓰시면 퇴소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박 삼일 동원훈련, 그리고 식사와 생활입니다. 날짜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경기 북부에 위치한 훈련장을 바탕으로 다루었으며 훈련장 또는 훈련 시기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짧게 알아두면 좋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예비군은 직책이 예비, 주특기가 소총수입니다. 즉 예비 소총수의 역할을 부여받게 될 만큼 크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다만 타격대나 의경대 출신인 분들은 직책과 주특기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부대 마크는 훈련장에서 지급을 해주므로 따로 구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조교는 조교님, 조교분 등으로 부르시면 되고 인격을 무시하는 발언은 안됩니다.
개인 총기와 장구류는 잘 다루셔야 하며 고장내거나 함부로 다루시면 퇴소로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이박 삼 일 훈련, 당시 일기장에 적어둔 일과 식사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을 요약한 만큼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유월 이십칠일 예비군 훈련 일 일차. 오전 여섯 시에 일찍 기상하여 준비물을 챙기고 오전 아홉 시까지 지정된 셔틀버스 승차장으로 향했습니다. 버스는 서명만 하시면 왕복 무료 이용이고 다행히 예비군들이 많지 않아서 자리는 아주 넉넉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비로소 가평의 예비군 훈련장에 도착했습니다. 한여름 날씨가 상당히 뜨거웠지만 강당에 에어컨이 있어서 쾌적한 상태로 신원 확인과 생활관 배정을 받았습니다. 총은 케이 투 소총이었는데 논산훈련소 시절 엠 십육으로 훈련을 받고 전역하기 전까지 딱 한 번만 만져본 총이라 다소 어색했습니다. 생활관에 티비는 없지만 시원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전 논산훈련소 때처럼 다닥다닥 붙은 내무반이라 자리는 조금 협소했죠. 관물대에는 개인 식판과 포크 수저가 있고 식사할 때 지쳐 먹어서 설거지 후 보관하면 됐습니다. 이후 신상 명세서, 보안 서약서, 입소 서약서를 작성하고 피복 지급카드, 총기관리 서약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이어서 훈련비 입금에 대해 계좌번호와 퇴소 시의 차량 이용 동의서를 작성하였죠. 오후 열두 시에는 점심 식사를 하였습니다. 메뉴는 소고기 미역국과 닭간장 소스찜으로 기사식당 느낌으로 평범했습니다. 식사는 중대별로 돌아가는 식으로 점심에 십 중대면 저녁은 십일 중대, 다음날 아침은 십이 중대 이런 식으로 끼니별로 돌아갔습니다. 오후 한 시에는 입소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우왕좌왕하다가 겨우 오하이오를 마치고 엄숙한 분위기에서 입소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오후 한 시 오십 분부터는 총기관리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피알아이, 열발 사격 등을 진행하였으며 인원에 비해 훈련장이 작아서 꽤 오래 걸렸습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도 대기를 했습니다. 두 시 이십 분에 사격훈련이 끝났는데 세 시가 넘어서도 대기를 했죠. 그 와중에 핸드폰을 쓰다가 걸려서 누구는 퇴소가 되고 한참 멍때리다가 드디어 네 시가 넘어서야 끝났습니다. 오후 다섯 시 반에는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김치덮밥, 감자튀김인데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김치제육과 밥, 그리고 감자튀김. 조합이 아주 환상적이었죠. 오후 여섯 시 반에는 휴식 시간이라서 행정반에서 핸드폰을 이용했습니다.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 등이면 행정반 내에서 핸드폰 불칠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오후 일곱 시에 피엑스 이용허가 안내가 나왔지만 장사진을 이루어서 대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시 삼십 분에 정신교육 안내방송이 나와서 결국 실패! 오후 일곱 시 반에는 강당에서 정신교육을 받았습니다. 고마워요 우리 예비군 등의 주제로 지휘관 안보교육이었는데 꽤 재미있었습니다. 오후 아홉 시에 복귀를 하여 개인정비 시간을 가졌으며 샤워장에서 세면을 실시하였습니다. 팁을 좀 드리자면 건물 층마다 샤워실 그리고 세면실이 있습니다. 층을 좀 돌아다니시면 피크타임인데도 사람이 전혀 없는 샤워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도 이 방법으로 진짜 텅텅 빈 곳에서 여유있게 이용했습니다. 오후 열 시에는 취침 시간. 침상과 모포가 오랜만이었지만 그다지 위생적이진 않아서 아쉬웠습니다. 생활실에 코를 고는 분이 있어서 옆자리 분은 거의 밤을 샜죠. 참고로 불침번은 따로 안 했지만 훈련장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유월 이십팔일 이 일차 오전 일곱 시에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군대리아 그리고 시리얼이었습니다. 다만 의경부대에서 나온 것과 조금 다른 논산훈련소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우유가 두 개라서 그건 좋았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낮잠을 좀 자다가 주특기 훈련을 받았습니다. 일기예보에는 장마라고 했지만 가평의 하늘은 어느 때보다 뜨거웠죠. <laughs> 주특기 훈련이지만 심폐소생술 같은 생활에 필요한 보건교육과 경계근무 그리고 수류탄 등의 전투훈련을 배웠습니다. 오전 훈련을 마치고서 야외강당에서 쉬는데 비가 쏟아지더라고요. 오후 훈련 때 크레모아를 배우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취소되었습니다. 대신 야외강당에서 연습용 수류탄을 던져보았죠. 그리고 다 맞아가면서 생활실로 복귀하려는데 도착하자마자 비가 그쳤습니다. <laughs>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에는 점심 식사를 하였습니다. 메뉴는 돈육 김치찌개 그리고 한우 불고기였습니다. 진짜 훈련 기간 중에 제일로 맛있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돼지고기가 들어간 김치찌개 그리고 쫄깃한 한우 불고기. 한우인지 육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식감은 소고기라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는 다시 비가 오는 바람에 훈련이 취소되고 쭉 쉬는 시간이었습니다. 휴대폰을 이용했는데 업무 관련 문자에 카톡에 이박 삼일 훈련 동안에도 상당히 바빴습니다. 블로그 때문에 거의 정신이 없었죠. 오후 다섯 시 반에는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소고기 육개장과 양념치킨이었는데 이름은 좋아 보여서 기대했지만 실망했습니다. 치킨은 불량식품 닭강정 마냥 뼈덩어리였고 그나마 육개장만 맛있게 먹었죠. 오후 여덟 시부터는 삼십 분 동안 총기 손질을 하였습니다. 케이 투 사격만 해봤고 분해는 못해봐서 서툴렀다 보니 옆자리에 엠 육십 출신이신 분이 조금 도와주셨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총기 손질을 마치고서 간담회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헌데 말이 간담회고 다들 그냥 멍 때렸죠. 원래는 아이스 브레이킹 이런 거라고 하더군요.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는 대강당에 모여서 마지막 강연을 시청하였고 오후 열 시 십 분에 샤워를 하고서 취침하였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삼 회차 오전 일곱 시에 아침 식사를 하였습니다. 메뉴는 햄 감자 볶음이었는데 딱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육일 전역하는 날 아침 메뉴와 똑같아서 놀랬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죠. 오전 여덟 시에는 전날에 나눠준 초코바 환타를 후식으로 먹었습니다. 결국 피엑스는 끝내 이용하지 못하였는데 애초에 너무 작아서 살 물건도 없었습니다. 이후에 개인정비 시간을 가지면서 낮잠도 자고 샤워도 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 반에는 마지막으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돈가스와 요거트였는데 은근히 바삭하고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이후에 막사로 복귀한 뒤에 퇴소를 위하여 친구를 정리와 장비 반납을 진행하였습니다. 오후 세 시 반에는 대강당에서 퇴소식을 하였습니다. 이후에 휴대폰과 소지필증을 받고서 귀가버스에 탑승하였고 오후 네 시 반이 되어서야 출발함으로써 이박 삼일의 예비훈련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마침 비가 오게 되어서 첫 예비훈련은 이렇게 어려움 없이 마치게 되었습니다. 다른 전후 이야기로는 야외에서 텐트 치고서 자고 완전 군장도 했는데 운이 좋았죠.
마지막으로 예비군 훈련비는 이천십팔 년에는 만 육천 원, 이천십구 년에는 삼만 이천 원으로 해마다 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훈련을 마친 뒤에 받게 되는 동원훈련 소집필증으로 훈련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놀이동산이나 극장과 같은 문화생활에 대한 할인 혜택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해마다 또는 업체마다 혜택 여부와 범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비군 훈련 혜택의 자세한 정보는 해당 업체의 홈페이지 또는 문의전화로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의무경찰의 입대부터 전역까지, 그리고 전역 후에 예비군 훈련까지 의무경찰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스피드웨권의 의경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의경 전우분까지 무사히 전역할 때까지, 의무경찰이 역사의 한 획으로 남을 때까지 스피드웨권의 의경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원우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이만.